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는 여러분의 삶이 어떠하셨습니까? 만족하셨습니까? 기쁨이 있었습니까? 즐거우셨습니까? 여러분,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만족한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소교리문답 제50문입니다. 제2계명에서 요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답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말씀에 정하신 대로 모든 종교적인 경배와 규례를 받아서 준수하고 순전하고 흠없이 지키는 것입니다. 그것을 마태복음 28장 20절에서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신명기 12장 32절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신명기 32장 46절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아멘. 첫째는 하나님께서 주신 성경 말씀 중에 하나님을 신앙하고 예배하고 경배해야 될 모든 이 규례와 법도를 정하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모든 법도와 규례를 정해서 주셨지요. 그래서요, 우리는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해야 합니다. 그 모든 것들을 목사를 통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둘째는요, 그 제정하셔서 주신 하나님을 섬기는 규례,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해야 될 법도를 받아서 그대로 순종하라는 겁니다. 깨끗하고 완전하게 지키라고 하시지요. 거룩하게 지키면서 영과 진리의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바로 그와 같은 온전한 예배자로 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과 규례를 따라서 섬기지 아니하면 그 모든 것이 헛된 것이지요. 정하신 율법에 따라서 경배하고 예배해야 받으신다는 겁니다. 우리 멋대로 우리 마음대로 하는 것은 참된 예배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신이 아니시지요. 하나님이 우리의 소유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함에 있어가지고 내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야 하는 겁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규례와 법도를 따라서 예배하고 경배하고 섬기고 헌신하고 충성하는 그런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